네, 안녕하세요. 동해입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드디어 디에이치 동해 미니 콘서트 아, 오십만 뷰를 달성을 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그 공약을 했잖아요. 만약에 오십만 뷰가 달성이 된다면 제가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겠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빨리 많이 봐주실 줄은 몰랐고, 음악 너무 어, 감사해요. 같은 노래이지만 또 다른 편곡이라서 어, 또 다른 즐거움이 있습니다라는 댓글을 이, 볼 때마다 음, 아, 계속해서 음악적인 콘텐, 컨텐츠를 어, 만들어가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다, 이제 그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어요. 어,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기다리시는 게 저희의, 그리고 저의 어, 음악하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그런 생각과 고민들을 여러분들께 어, 공유하고 또 같이 뭔가를 만들어 간다는 생각에 너무 기쁘고 설레이는 요즘인 것 같은데요. 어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뭔가 더 가까워지는 것 같고, 같은 음악이지만 또 다른 느낌의 음악을 또 선물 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너무 설레이고 너무 긴장도 되고, 왜 진작 이렇게 제가 보답을 하지 못했을까라는 아쉬움과 또 후회들이 좀 오더라고요. 정말 엘프들의 사랑은 제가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고, 어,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감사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첫 번째로 동해 미니 콘서트 어, setlist 개별 음원 클립, 아마 음원 클립은 제가 개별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올려드릴 거고요. 어, 그것도 많이 들어주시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음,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일 기다리시는 건 스페셜 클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들께서 예전부터 뭐 듣고 싶어 하셨던 거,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고 싶어 하셨던 거, 그것들을 제가 서치를 하면서 이 곡이 좋겠다, 이 곡이 좋겠다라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벌써 작업에 들어갔습니다. 작업에 들어갔고, 어, 제가 어, 보답을 한다고는 하지만 어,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사랑에 비해서 어, 혹시나 마음의 성이 차지 아니, 않으시더라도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어, 음악으로 많이 보답할 테니까 어, 여러분들께서도 어, 좀 부족하시겠지만 기다려주시고 또 믿어주시고 더 많이 보답하는 동해가 되겠습니다. 네.
여러분들이 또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어, 보고 싶으신 음악의 컨텐츠가 있으면 올려주시면 어, 바로바로 작업을 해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동해가 되겠고요. 어, 진짜 오십만 뷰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제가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이 또 없고 어, 너무 행복합니다. 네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